스트레스가 내 몸에 미치는 심각한 영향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스트레스는 우리 삶의 정상적인 부분이지만 만성적일 경우 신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만성 스트레스는 심장병, 뇌졸중, 당뇨병 및 일부 유형의 암을 포함한 심각한 건강 문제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불안, 우울증 및 수면 문제와 같은 정신 건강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스트레스가 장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. 심장. 스트레스는 혈압과 심박수를 상승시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혈관의 염증을 증가시켜 심장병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네. 스트레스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저하시키고 인지 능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우울증과 불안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면역체계. 스트레스는 면역체계를 약화시켜 감염에 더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또한 만성질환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소화기관. 스트레스는 소화 문제, 위궤양, 대장염과 같은 소화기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운동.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엔돌핀 방출을 촉진하는 좋은 방법입니다. 매주 대부분의 날 삼십 분 이상의 중간 강도 운동을 목표로 하세요. 충분한 수면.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에 더 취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매일 밤 일곱 여덟 시간의 수면을 취하세요. 건강한 식단 섭취. 건강한 식단은 신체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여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과일, 채소, 통곡물 및 무지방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세요. 카페인과 알코올 제한. 카페인과 알코올은 불안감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를 관리하려면 섭취를 제한하세요. 연습 이완 기법. 요가, 명상, 심호흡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이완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효과적인 이완 기법입니다. 전문가의 도움 구하기. 스트레스를 스스로 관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치료사나 상담사와 상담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대처 메커니즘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는 우리 삶의 일부이지만 만성 스트레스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스트레스가 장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. 평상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셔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